요즘 사실 소개팅 나가면 진짜 하는 얘기 너무너무 비슷해요. 퇴근 후에 뭐하냐, 주말에 뭐하냐, 쉴 때 뭐하냐, 뭐 취미가 뭐냐, 종교는 뭐냐, 좋아하는 음식은 뭐냐, 또 요즘은 주식하냐, 뭐 이런 얘기 왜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laughs> 소개팅이 너무 지루하고 따분하고 어쩔 때 보면 진짜 나가기 싫어요. 귀찮아요. 근데요, 소개팅 하기 전에 어떤 연락을 주고받느냐에 따라서 귀찮은 마음이 조금이나마 기대를 하게 되기도 하고, 아니면 아, 진짜 나가기 싫어 했는데 그 마음이 좀 없어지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소개팅으로 만나기 전에, 물론 본 게임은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라고 하고 얼굴 보는 그 순간에 시작이 되지만, 그 전에 그래도 어떤 연락을 주고받느냐에 따라서 기대와 설렘으로 나가게 되느냐가 다 결정되는 것 같아요. 일단 저를 비롯해서 제 주변 사람들은 보면, 얘기를 들어보면 소개팅으로 만나기 전에 연락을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보통 그럼 어디까지 연락을 해야 되냐? 처음에 안녕하세요, 저 소개받은 누굽니다 라고 하고, 뭐 어디서 사냐, 그리고 언제 보는 게 편하냐, 이런 장소와 날짜 딱 거기까지만 정하고 만나기 전날까지 쭉 연락하지 말고 그냥 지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만나서 비슷한 얘기 또 반복할 건데 모르는 사람하고 카톡하는 것도 얼마나 부담이고 또 그것마저도 일처럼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물론 아닌 사람도 있어요. 그치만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연락을 하지 말고 나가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했을 때 좀 더 신비감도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어떤 사람일까? 괜히 궁금하잖아. 그리고 저는 장소 정할 때 각자 어디서 출발하는지 확인을 하면은 보통 중간 지점에서 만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남자든 여자든 내가 이 사람한테 조금이라도 호감을 주고 싶으면 저는 상대방한테 조금 더 가까운 곳을 제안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조금 더 이 사람한테 간다라는 그런 의지를 좀 보이면 저는 좀 이상하게 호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잘 되고 싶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제가 좀 더 가는 거를 제안을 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장소랑 시간만 정하고 연락을 쭉 안 하다가 만나기 바로 전날 보통 뭐 여기 여기 어떠세요 하면서 식당 리스트를 보내게 되는데, 근데 그때 식당을 적어도 우리가 세 개, 선택지 세 개는 줍시다. 제가 만났던 소개팅 남들 중에서는 하나 정도 준 사람도 있었거든요. 근데 물론 안 그렇겠지만 딱 하나가 띡 왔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아, 이 사람 소개팅하기 귀찮은가? 아니면 의지가 없나? 괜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찾아봤었고 그 중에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있는데 어떠세요? 라고 하는 게 어느 정도 성의가 보이는데 하나만 딱 보내면은 뭔가 그 성의가 좀 덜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여자든 남자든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제가 찾을 경우에는 한 다섯 개씩 보내고 그러거든요. 다양하게. 그래서 이거는 좀 성의의 문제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인상으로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성의를 보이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래도 적어도 선택지 세 개는 보내자.
그리고 라는.
그리고 이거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별거예요. 괜히 쓸데없는 이모티콘 너무 많이 보내는 건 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삼십 대 소개팅이라는 게 연인 만들려고 나오는 거고, 또 나아가서는 정말 내가 결혼하고 싶은 배우자를 찾기 위해서 나오는 거기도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십 대 때 소개팅보다는 좀 더 무겁고 좀 진중하고 그리고 또 어려운 마음으로 나가는 게 소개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십 대 소개팅에서 너무 많은 이모티콘을 막 남발하거나 크크크크 흐흐흐 이런 거를 만나기도 전에 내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잘 모르는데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쓰면은 좀 진정성이 좀 떨어진다 이런 느낌을 불현듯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맞춤법. 제 주변 사람들 보면 맞춤법을 틀리면은 괜히 뭔가 아 뭐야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계속 틀리는 거 틀리면 아 뭔가 좀, 음, 멋있지 않아 보이는 때가 있어요. <laughs> 제가 카톡에서 자주 틀리는 맞춤법 여섯 가지 영상 올린 거 있거든요. 그거 한번 참고하셔서 소개팅 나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삼십 대 소개팅 정말 너무 많이 해서 지치고 힘들고 아, 또 나가야 되나 인연이 있기는 할까 이런 회의감을 가지고 나가시는 분들 정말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한 번 한 번의 기회가 우리한테는 진짜 소중한 거잖아요. 그래도 제로 베이스 아니면 거기서 조금이라도 호감 이런 식으로 주기 위해서는 그래도 이렇게 과유불급하지 않는 깔끔한 카톡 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영상 준비해 봤고요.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